요즘 보니까 배롱나무 또는 백일홍이라고 해가지고 몇 년 전에 중국에서 배롱나무를 갖다가 굉장히 많이 수입을 했어요. 제가 이제 수입하는 사람도 아는데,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가로수로서 굉장히 많이 심었어요. 뭐 안성, 뭐 고삼사, 안성, 뭐 웬만한 데 보니까 배롱나무를 가로수로서 굉장히 많이 심는데, 좋은 점은 병벌레가 잘 안 생기면서 꽃이 굉장히 오래 가잖아. 그러니까 백일홍처럼 꽃이 한 한 달 정도, 그러니까 지금부터 펴가지고 이제 가을까지 계속해서 피는데, 꽃도 색깔이 한 5가지, 우리나라에 현재 들어와 있는 것 중에 한 대가지가 있어요. 뭐 분홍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좀 보라색도 있고 좀 약간 옅은 거죠. 금년에 보니까 이게 이제 짙은, 이걸 빨간 분홍이라고 그러더라고. 빨간 목배를. 대개 우리나라에 나와 있던 그 전에 기존에 우리나라에 심어 있던 그 배롱나무는 꽃 색깔이 이런 거거든요. 보통 이런 거고 이제 호시인데, 이거에 비해서 보니까 꽃 색깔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인기가 있대요. 그렇다고 해서 이건 이제 번식을 저보고 한번 유튜브에 올려달라고, 배롱나무 나 이거 상관없이 이거 그런 줄은 모르고, 제가 이제 나무 시장에는 잘 안 가니까, 꽃시장하고 나무 시장하고 다르잖아요. 그래서 거기 잘 안 가니까 모르는데, 아우 교수님 이게 목비령이래요. 이게 굉장히 그냥 뭐 이게 수입해 왔는데 굉장히 유행인데, 교수님 번식하실 줄, 그럼 번식도 했지. 그래서 이거를 봄에 제가 삽목한 거예요. 그러니까 몇 번 얘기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어딜 못 다니니까 주위에 있는 것을 제가 그냥 가해가지고 막 자른 게, 그러니까 배롱나무도 보니까 어디 초등학교 울타리에 보니까 배롱나무가 있길래 이제 잘랐는데, 배롱나무는 어떻게 꽃 피는 게 굉장히 빠르다. 이게 금년에 어디 날짜 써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4월 8일 날 삽목했다고. 4월 배롱나무를 4월 8일 날 삽목한 게 여기 이제 이 앞에 있는 게 배롱나무거든요. 그러니까 배롱나무는 뭐냐면은 꽃 피는 게 개화 습성이 새로 나온 가지 끝에 가서, 새로 나온 금년에 자란 새로 나온 가지 끝에 가서 꽃이 핀다. 배롱나무. 물론 수국도 마찬가지. 수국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금년에 4월 6일인가 8일 날 삽목을 했잖아요. 근데 꽃몽오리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얼마 안 돼가지고 대개는 이제 어느 정도 자라야 꽃이 피는데, 배롱나무나 무궁화나 웬만한 것들은 그해 자라는 가지 끝에 꽃 피는 것들은 어떻게 바로 피잖아요. 이제 내년에 가지고 이거 자르면 옆에서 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배롱나무도 이렇게 보세요. 굵은 가지를 하나 잘라서 이렇게 두 개를 꽂았고, 요거 윗부분이 요거 같아요. 요거 윗부분이 이게 죽은 게 아니에요. 이게 죽은 게 아니에요. 요 윗부분을 자른 게 요거고, 그 꼭대기를 자른 게 그 위까지를 자른 게 이거라고요. 그러니까 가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슨 얘기인지 혹시 이해를 하셨나? 긴 가지, 배롱나무 긴 가지를 잘라가지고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이렇게 잘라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개를 자르냐 물을 때 굵은 것도 상관이 없어요. 석류나무도 그렇고 배롱나무도 그렇고 그 다음에 능수화도 그렇고, 능수화 제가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능수화 3, 4cm 되는 것도 뿌리가 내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연필 정도 굵기로 책에 보면 연필 정도 굵기의 것을 자르라 그래서 연필 이상 되는 것도 이하 되는 건 버리는데 그게 아니고 봄에 하는 것들은 어떻게 위에서 또 길게 잘라가지고 삽목을 할 수 있다. 그게 이제 많이 안 했네요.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개수로 따지면은 하나에 두 개, 세 개씩 했으니까 적은 게 아니죠. 근데 이건 봄에 한 거고, 봄에 숙지삽 작년에 자란 가지를 한 거고, 지금은 제가 이제 이거를 제 아는 데 가가지고 야, 나 오늘 유튜브에 백일홍 좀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되는데 이거 좀 가지 좀 하나 자르면 안 되겠. 아, 교수님 자르세요. 그래가지고 꽃핀 가지를, 이게 긴 가지를 자른 거예요. 이게 긴 가지를 잘라가지고 긴 가지를 잘라서 여러분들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요 밑에 있는 거는 이제 삽목이 되는데, 이것도 삽목이 되는데 지금 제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꽃이 필 때 아까워가지고 못하는 건데, 여러분한테 보여주려면 삽목하는 걸 보여주려면 뭐 꽃 생각하지 말고 잘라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자르기가 아까워가지고 요것도 잘라서 삽목해도 돼요. 돼. 근데 지금은 안 하고 제가 이제 조금 지난 다음에 한 8월달이나 9월달에 하려고 그래요. 이거는 이제 큰 배롱나무에서 자른 거라, 자, 제가 이제 삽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그 전에 배롱나무 번식은 삽목도 하지만 나중에 꽃이 진 다음에 열매가 다 이렇게 맺혀요. 이렇게 다 맺힌다고요. 열매가 똑같이 이렇게 꼭 열매가 이렇게 돼 있어요. 보세요. 꽃 피기 전에 열매가 이렇게 쭉 나와요. 이런 식으로 전체가 열매가 굉장히 많이 맺히는데 나중에 요거를 잘라 가지고 수정이 잘 되니까 요걸 잘라 가지고 집에 와서 잘 들으세요. 채파. 채파가 뭐라 그랬어요? 씨를 받자마자 뿌린다. 이게 채파예요. 씨를 받아서 내년에 뿌리는 게 아니고 백일홍은 그냥 바로 뿌린다. 그러니까 꽃이 피고 난 다음에 수정이 돼서 전부 열매가 이런 식으로 맺히니까 꽃대째 잘라가지고 털어서 그 자리에서 줄 뿌리면 한다. 그럼 내년에 가서 어떻게 2, 3년 후에 꽃이 바로 펴요. 삽목한 것도 내년에 가서 꽃이 피지만 종자로 뿌린 것도 얼마 안 돼서 바로 피는 성질이 있는 게 배롱나무다. 목백일홍. 이제 배롱나무라고, 배롱나무 한문으로는 백일홍이잖아요. 백일홍. 그러니까 초하루로서의 백일홍하고 우리가 한문은 백일홍이라고 쓰지만 읽을 때는 배롱나무라고 한다. 그럼 이걸 어디에 심으면 좋다고 혹시 여러분 들은 거 있나요? 산소에 뭔가를 심고 싶은데 혹시 꽃이 피면서 어떻게 뭐를 보호해주는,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 산소에 백일홍 나무를 가까이를 안 심어서 조금 멀리 해서 한두 그루씩 꼭 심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약간 분홍색, 빨간색이잖아요. 빨간색이라는 건 뭐예요? 잡기, 귀신을 지킨다, 보호한다, 막아준다 하는 그런 전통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배롱나무를 가끔 심더라고요. 저도 이제 할아버지 따라서 그 심은 거를 제가 봤어요. 배롱나무 삽목은 지금부터 제가 할게요. 원래 가위가 잘 들기 때문에 요걸로도 하는데, 자, 이파리가 있어요 지금. 그러나 한 마디, 이렇게 한 마디를 잘라서, 한 마디, 한 마디에 잘라서 할 수도 있고, 또는 마디가 짧으면은 이렇게 두 마디, 한 두 마디 잘라서, 두 마디 잘라서, 아, 조금 굳어가지고 제가 이제 가위를 가지고 해야 되네. 이거 버리는 거 아니에요? 자른 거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럴 경우에 반 정도는 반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 잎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따낸다고 그랬어요. 이건 이제 손으로 잘 따지니까. 이거 또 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반 조금 넘게 들어간다 하더라도 요거 두 개 정도는 잘라야 되겠네요. 이렇게 두 개 정도는 자르고, 눈에서부터 너무 길게 남기지 말라고 그랬어요. 한 5mm나 1cm 정도. 바짝 자르면 어떻게 말라버리잖아요. 그게 그대로도 되는데 여러분들은 초보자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이렇게 경험이 없으니까 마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놓으면 잘 안 마르고 이파리가 있어야 뿌리를 수분을 흡수를 많이 하니까. 자, 여기서 보세요. 이게 이제 경험이에요. 여러분들 보게 되면 부드러워 보이잖아. 이건 안 돼요. 잘라 꽂으면은 그냥 마르든지 썩어버려요. 그래서 바로 밑에보다는 여러분들 보기에 너무 부드럽다, 연약하다 이런 거는 잘라 버리고, 자르고, 잘라 없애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자, 이걸 제가 이제 다시 다듬을게요.
곁술이 나왔으니까. 물론 이게 손으로 따도 돼요. 손으로 따도 이제 상처가 날 염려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삽목하는 것보다는 연면적을 최소한 더 줄인다 하는 거는 증발 면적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게 이제 녹지삽이 녹지삽, 파란 줄기를 잘라서 뿌리는 숙지삽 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내린다. 빨리 내려요. 강하게 빨리 내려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손으로 이렇게 잘라서 가위 이렇게 잘라서 하는데 그대로 하는 것보다는 더군다나 이파리가 3개 나오네. 이런 식으로 해서 반 이상 잘라 꽂는다. 왜 뭐 구멍을 안 뚫느냐. 그런데 이거는 못 보는 경우에는 또 질적인 경우에는 굳이 뭐 네 개를 하는 원칙이 있는 건 아니고, 대개 이제 허브 같은 거, 장미 허브나 이런 거는 이제 네 개를 꽂아 한꺼번에 다복하게 나온다, 네 개 꽂는데, 이거는 어떻게 해요? 하나하나 꽂을 수도 있지만 하나에다가 그냥 꽂아서 뿌리 내리면 이제 옮기려고, 흙도 그렇고 화분도 그렇고. 그러니까 목백일홍 삽목은 제가 여기까지만, 그러니까 녹지삽이니까 지금 새순 이거 다 되는 거, 이거 다 되는 거라고. 혹시 어디 가다가 이게 이런 거, 이거 이제 차에다 실으라고 잘라졌는데 번식의 목적이라면은 이거를 잘라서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지금 애목대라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스탠드형이라서 줄기는 이 밑에 줄기는 줄기의 가지는 하나도 없이 여기서 이렇게 다복하게 기르는 스탠드형이라고 해서 장미도 그렇고 뭐 그 장미 허브도 그렇고 여러 가지 하는데, 이것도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은 이 가지를 다 잘라요. 다 잘라낸다고. 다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스탠드를 시키려면은 같은 높이에 딱 잘라요. 같은 높이에 딱 자르면 어떻게 여기서 두 개, 세 개가 나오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잘라. 그래서 그렇게 해서 스탠드형으로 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백일홍을 스탠드형으로 기르고 싶다. 그러면 지금 잘라가지고 이거는 삽목을 하고, 요거는 어떻게 해요? 요거는 어떻게 꽃 피기 전에, 꽃 피고 난 다음에도 상관없지. 다 똑같은 위치에서 자르게 되면 여기서 똑같이 나오니까 나중에 다복하게. 그러니까 자를 때마다 대개 두 개나 이렇게 두 개씩 곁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몇 년 후에는 다복하게 나오는 거예요. 스탠드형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수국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수국도. 이것도 보면은 자르니까 이렇게 나왔잖아. 이렇게 나왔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수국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설명을 하려고 그러고.